어릴 때부터 마셔놓으니까 그걸 갖다가 갑자기 와서 안 마시니까 그냥 몸을 떨기 시작해요. 근데 좌우간 막 어떻게 되었든 성경은 술 취하지 마라 이런 방탕한 것이라 했습니다. 취하면 안 돼요. 그런데 구라파 사람들은 그래도 용하게 식사할 때 조금씩 조금씩 물로 마시지 취하도록 안 마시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술 마시라고 허락해 주놓으면 우리 한국 사람은 무엇이든지 도를 넘칩니다. 한국 사람 보고 교회 이제 술 취하지 말라 했으니까 조금만 마시면 된다 허락을 해주면 코가 비틀어지도록 마신다. 코가 비틀어지도록. 이게 중도를 취하면 괜찮은데 중도를 안 취하고 너무 마시기 때문에 큰일. 그래서 절대로 술은 보지도 말고 어? 만지도 말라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아도 포도주를 마시고 난 다음에 이런 창피를 당하고 가정에 큰 불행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노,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이 술이 취하면은 자기 정상적인 사고를 잃어버리고 비정상적인 행동을 합니다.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 두 형제에게 고하며, 그 둘째 함이 그 아버지의 하체를 벗고 드러누워 있는 것을 보고 밖에 나가서 그 두 형에게 고하매, 성경은 그냥 고하매 했지만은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두 형제에게 나가서 아버지를 비웃었다고요. 나가지고서 와, 아버지가 말이야 술을 먹고 옷을 빨아먹고 드러누웠는데 기가 막힌다. 어? 너희들 한번 안아볼래? 그것은 무슨 죄를 범하느냐? 아버지에 대한 존경을 짓밟았습니다. 가정의 하나의 어, 이 사회의 기관이 가정인데, 가정의 기관은 그 부모를 공경함에 있습니다. 성경에 내 부모를 공경하는데 이 함이 부모를 조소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부모가 실수하더라도 그걸 잘 받들어서 공경해야 되는데 부모를 조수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러니까 흉을 보았거든. 이건 대단히 패역한 짓입니다. 아버지가 만일 그랬으면 빨리 형들에게 와서 아유, 큰일 났다. 아버지가 지금 취하셔서 지금 몸을 벗고 계시니 우리 빨리 가서 옷을 입혀드리자. 그렇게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이 함은 와가지고서 아버지가 취해서 벌거벗고 있는 것을 보고 흉을 봤더라. 그런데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했습니까? 셈과 야벳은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쳐가서 아비의 하체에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셈과 야벳은 그 아버지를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셈과 야벳은 축복을 받고 함은 이제 얼마 있으면 보십시오. 아버지가 깨어나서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이 노아도 성격이 급했던가 봐. 그 아들을 그냥 저주를 했는데, 그 내가 왜 함이 아버지를 조롱했다고 생각하냐면, 보통 조롱했어야 아버지가 아들을 저주하겠습니까? 그렇죠? 에? 여간 욕을 했다 하더라도 그 아버지가 아들을 저주하겠어요? 여러분에게 아들이 잘못했다고 저주하겠어요? 안 하지요? 대답 좀 하라고. 그런데 여기에 노아가 저주를 할 정도가 되었으면 그 함이 아버지 하체를 보고 나와서 얼마나 아버지를 모욕하고 비웃었겠냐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아버지가 화가 머리까지 나서 자기 친자식을 저주할 때는 보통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을 능히 우리가 추측하고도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또 누가 고, 또 고나 바쳤는지 몰라. 내가 보기엔 틀림없이 이 셈과 야벳이 아버지 하체를 덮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자기 각각 집에 와서 자기 부인에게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 남자가 자기 부인에게 이야기하는 것 봤어요? 와, 큰일 났다. 어? 셈은 내 동생이, 야벳은 형님이. 글쎄 아버지가 술을 취해서 하체를 다 드러내고 있는데 그게 보고 와서 막 비웃고 조롱하고 했. 아버지가 알면 막 큰일 날 일이다. 당신들은 절대 입 다물어. 쉬, 말하면 안 돼.
그러니 그 며느리들이 뭘 했겠어요? 시어머니가 찾아가지고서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가 그냥 막 술이 취해서 하체를 따드는 것, 아유 시아주머니가 들어가서 보고 그걸 막 조롱했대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와가지고 보고 막 놀래가 그 뒷걸음 가서 옷을 덮여놓고도 우리 보고는 쉿 크더라고. 그러니 시어머니가 그걸 듣고 난 다음에 이런 고약한 놈이 있나. 저 아버지가 술이 취해가 비록 정신없이 그래 있었다 할지라도 아 이걸 가지고서 얼마나 이야기를 했던지 며느리까지 다 알려가지고서 이런 창피해 내가 얼굴을 들고 살 수가 있나. 어? 세상에. 그래가지고서 자기 남편이 가서 여보 당신 정신 좀 차리라고, 정신 좀 차려. 나이값 좀 하라고. 어? 세상에 대낮에 술을 먹고 옷을 보고 드러누워가지고서 며느리까지 다 안다고 이제 창피해서 나갈 수가 없어. 이제 얼굴을 들 수가 없이 그래. 그러니 그 노아가 막 화가 나는 너무 자식들. 어? 어, 아버지가 서로 그랬다 할지라도 세상에 이게 풍상을 해가지고서 며느리까지 다 알아. 이제 내가 며느리 앞에 고개를 들고 어떻게 나가겠어? 여러분, 자기 부인은 참 만만한데 며느리는 그렇게 안 만만해요. 내가 며느리 데리고 한 달 살아봤는데요. 며느리 없을 때는 나는 집에 턱하면 옷 다 벗어버려요. 그리고 내가 잠옷 탁 입었어요. 잠옷 입고 이렇게 턱 해서 우리 집에 왕으로 그냥 마음대로 댕겨 그냥. 마음대로 댕겨도 뭐 아무도 할 말도 없고 그런데, 와이고 며느리 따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나갈 때 옷 갈아입네. 내 참 감옥살이도 그런 감옥살이 하고. 내 방에서 밖에 나가면 아유 옷 딱 들어 갈아입고 걸어 나가야 돼. 그리고 또 내 정문에 좀 편안하게 나가려면 우리 집사람 불러가 며느리 있어? 며느리 있어? 알아보고서 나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며느리 데리고 함께 산다는 것 종살이 하는 거라고. 옛날과 달라요. 종살이 하는 거라고. 아이고 며느리 떠나고 나니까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 어, 세상이 내 세상이다. 그러니 노아의 심정을 알아줄만 해요. 노아가 그렇게 말이 전달돼 오니까 자기가 마음이 창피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노아가 아들들에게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그 노아는 가장이니까. 여러분, 가정의 가장이 바로 그 가정의 제사장입니다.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노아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섬에 셈과 함과 야벳과 그 부인과 그 세 며느리 여덟 사람이 따라서 다 구원받았. 그것은 한 가정의 제사장은 노아인 것입니다. 아버지가 올바르게 서니 그 밑에 다 축복을 받다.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아버지를 보고 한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아버지가 말하는 것은 자손들에게 그 이루어집니다. 그 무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버지에게 복을 받아야 돼요. 부모에게 공경해서 자손들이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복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은 입술의 말을 이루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자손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어머니가 하는 말은 이루어진다는 말은 안 했지만 좀 섭섭하지만은, 그럼 아버지가 말할 때는 어머니에게 다 들어가 하는 말이니까 괜찮아요. 내가 우리 애들 보고 말하면 우리 애들이 꼭 나오고 물어요. 아버지, 이게 아버지 뜻에서 한 말입니까? 어머니에게 들어가 한 말입니까? 요사이 애들 꼭 그걸 묻는다고. 왜냐, 요사이는 대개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기가 죽어가 꼼짝을 못하거든. 그 어머니가 그냥 애들에게 이렇게 말하라 그러면 또 가서 전달하고, 또 저렇게 말을 하면 또 애들에게 전달하고 하니까 애들도 그거 알고 아버지가 말하면 이게 아버지가 진짜로 하는 말입니까? 엄마가 시켜서 하는 말입니까? 그건 역사 이후로 그렇게 돼 있어. 왜? 아담도 마누라 말 듣고 선악과를 따먹었으니까. 조상 덕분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지금부터. 이러므로 부인이 올바르게 서야 나라가 올바르겠습니다. 근데 자, 아버지가 하는 말은 또 하나님은 그것은 가정의 제사장이니까 그 말을 받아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의 아버지도 말하면 그 아버지의 말이 그 자손들에게 이루어지는데, 하물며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아버지가 그 자손들에게 축복을 해주거나 저주를 하면 그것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자손들이 아버지께 잘 대접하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는 것 좋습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이삭의 눈이 어두워 이제 나이 많아 죽게 됐을 때 그 아들 에서를 불러서 에서야, 너희가 나가서 내가 좋아하는 짐승을 잡아 별미를 만들어서 내게 가져오너라. 내가 마음껏 먹고 마시고 아주 기분 좋을 때 내게 충만하게 축복을 해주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야 축복이 나가지 기분 나쁜데 무슨 축복이 나가요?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부모에게 공경 잘해서 부모의 입에서 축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